자, 우리 오랜만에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맞아요. 저희가 분명히 <laughs> 6곡을 25분 셀리에 맞춰서 준비해왔는데 왜 이렇게 일찍 끝났을까요? 4분이 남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저희 자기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래에서 기다릴게. We are Memoria. 안녕하세요. 저희는 메모리아입니다. 제가 다이아짱 하면 다이아스키 해주세요. 다이아짱.
다이아스키.
메모리아의 하늘색 기억 담당 다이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레모냥 레모냥 하면 레모냥 해주세요. 아이샤 아이샤.
레모냥 레모냥?
아이샤.
레모냥?
네.
레모냥.
내가 레모냥 레모냥 하면
자, 레모냥 레모냥 하면 레모냥 해주세요. 세노.
레모냥 레모냥. 아이샤 아이샤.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의 노란빛 기억 레몬입니다. 아차차 아차차.
세노 하면 레모냥이라고 해주세요.
세노 하면 레모냥 해주세요. 세노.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이름이 뭐라고?
마이웨이비.
내 이름이 뭐라고?
마이웨이비.
네, 안녕하세요. 메모리아 흑백 기억 담당 웨이라고 합니다. 세노 하면 웨이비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감사합니다.
아, 그거 해야지.
Memoria 자기소개 시작한다.
아니 이거 밤샘 때 하자. 밤샘 때. <laughs>
밍나나 에이엔
로즈미. 로즈미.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의 보라색 기억 담당 로즈입니다. 로즈밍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로즈미.
네, 저희 이렇게 추석 연휴가 끝나고 여러분들을 보러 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아틀리에홀에서 처음으로 입는 신오리복이었던 것 같은데 예쁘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홍보할 게 조금 있어요. 다음 주 주말에 메모리아의 첫 밤샘 원맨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고요. 저희 진짜 엄청 꽉꽉 채워 올 거고요. 5시까지 하는데 5시까지, 그러니까 아, 네, 아니요. <laughs> 앵콜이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앵콜을 계속 하시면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많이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희 이렇게 자기소개 게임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 그럼 다음 갯마는요. 저희 15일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희 그때는 한복 입고 등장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추석 때 갯마가 없었어가지고 15일에 한복 입고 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메모리아였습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아
레몬
웨이 로즈였습니다.
로즈요? 끼부리는
누구야? 누구야? 로즈 혼자 나온 사람 누구야?
인사 빨리.
지금까지 메모리아였습니다.